숨어있는 찬양 찾기, 숨찬. 숨어있는 명곡 찾기, 보석 같은 찬양 소개 프로젝트 숨찬입니다. 숨어있는 명찬양을 골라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라이브로 부르는 시간인데요. 이번 주 숨찬을 이끌어주실 분들 소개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심플포인트 워십의 박성진 목사님, 신지선 사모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진짜 얼마 만에 오신 건지 한
지난 이월에 한번 뵙고 요번에 뵙는 거더라고요.
<laughs> 지난 겨울에 뵙고,
네,
네.
예.
우린 추울 때 만나야 되나 보다. <laughs>
<laughs>
근데 두 분 여전하세요.
아, 그런가요?
예. 예.
<laughs>
너무 보기 좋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저희는 뭐 이렇게 아이들하고 즐겁게 잘 지내고 있었고, 특히 이제 요즘에 이제 오도 이촌처럼 주말에는 이제 분당에 있는 교회에서 찬양과 기도로 협력하는 사역을 하고 있었고요.
음.
그리고 또 다르게 또 이제 경기도에서 이제 소그룹처럼 다양한 분들하고 같이 이제 복음을 나누는 시간들을 가지며 지내고 있었어요. 그리고 강릉에서도 여전히 이제 카페에서 같이 새벽별 모임도 하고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또 사람들하고 같이 교제하면서 즐겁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어, 교회에서 그 찬양 인도를 하신다고 들었는데 목사님, 사모님 두 분이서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네. 근데 온라인에서 저희가 너튜브에서 이제 둘이서 이제 계속 이제 피아노 치고 이제 예배하는 폼을 보시고 같이 이제 협력해서 사역하고 싶다고 이제 말씀해 주셔갖고 이제 감사하게도 저희가 이제 아내랑 저랑 같이 이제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이제 합한 예배가 무엇인지를 그 교회 목사님하고 고민하면서 같이 이제 기도로 협력할 수 있도록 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기쁨으로 예, 즐겁게 하고 있는데 체력이 조금 힘들긴 합니다만.
네.
아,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laughs> 아,
<laughs> 네.
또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아이들 데리고.
네.
맞아요. 아이들이.
아, 음.
네.
그럼 평일에는 또 강릉에서 지내시고,
네네.
네.
예. 그럼 두 분이서 이제 평일에 그래도 찬양팀이 이제 두 분이니까
네.
네네.
평소에 좀 연습을 하시고 준비를 하신 다음에 이제 가서 바로 하시면 되겠어요.
네네. 그쵸.
네.
근데 저희가 그냥 동일하게 계속적으로 이제 심플포인트 워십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밤마다 혹은 이제 요즘에는 아침에도 하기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했던 그 예배 가운데 주시는 감동을 가지고 그 예배의 자리에서 같이 가서 함께 성도들하고 같이 또 기도하고 찬양을 하게 되니까 특별히 뭐 이렇게 따로 연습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예배하는 거 그것들이 계속 곧 연습이 돼갖고 할 수 있어서 그래서 부부라서 더 이렇게 수월한 것 같아요.
음, 음,
한 집에서 생활하니까. 예.
맞아요.
음.
뭐 따로 만나서 뭐 따로 연습할 시간을 조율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예배하면서 그때 주시는 감동 서로 쉐어하고 공유하고 또 그 가운데서 주님이 주신 말씀 가지고 좀 더 깊이 또 이제 다듬고 하는 시간들을 이제 가지면서 네, 하고 있어서.
음.
저희가 연합되는 만큼 예배가 좀 더 쉽고 깊게 풀리는 것 같아요.
와, 좋네요, 진짜.
네.
너튜브도 꾸준히 예배 그 자리를 올리고 계십니다.
네. 네네.
예.
예, 요즘에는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목요일마다 저희가 기도회를 하고 있어요. 그것도 주말, 주일에 하는 사역과 동일하게 연결되는 건데요.
음.
이 시대 가운데 또한 우리 삶 가운데에 실제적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보면 좀 성결하게 성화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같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러면서 더 깨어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우리가 알아가고 그런 시간을 지금도 예배를 계속 이제 너튜브에서 드리고 있고, 그리고 그 은혜가 또한 이제 성도분들과 함께 흘러가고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강릉에서 또 이제 새벽별 모임을 계속하고
네네.
네, 네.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모임이에요?
어, 새벽별 모임은 지금은 뭐 정기적인 모임은 아니지만 삶을 살아가면서 어, 복음 안에서 고민하는 분들이 계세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자신의 한계 안에서 그리고 자신의 어려움 안에서 하나님께 더 나아가지 못하는 고민하시는 분들이 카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찾아오세요. 그럼 그분들하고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 그리고 실제적인 구원이 뭔지 이런 것들을 대화 가운데 나누다 보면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 대한 오해도 조금 풀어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가 구원하게 됐는지 그런 것도 나누다 보면서 영적인 신앙적인 고민들이 풀어지는 시간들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저희는 공식적인 모임보다도 소그룹처럼 사람들이 찾아와 주셔서 대화를 하다 보면 깊게 대화하다 보면 그게 더 은혜 안에서 더 쉽게 풀어지는 것
음.
음.
같아서 저희는 이제 그렇게 사역이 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어떤 분들이 좀 찾아오세요? 주로?
어, 다양해요.
네.
저희 부부처럼 저희 세대에 또래분들이 오셔가지고 아이들에 대한 고민, 아이들이 이 다음 세대에 대한 고민에 대해서 세상 안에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렇게 고민하는 분들도 오시고, 청년 세대들이 또 찾아와요.
음.
청년분들이 오셔가지고 삶의 고민이 많아요.
음.
내가 앞으로 결혼을 해야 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거를 좀 이렇게 신앙을 좀 짐처럼 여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에게 또 복음이 무엇인지 구원이 무엇인지를 또 함께 나누는 시간도 갖고, 네, 다양한 것 같아요.
어. 음.
네.
이 새벽별 모임 지금 들으면서 어, 나도 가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찾아가면 돼요?
<laughs>
저희 유튜브에 보면 제 연락처도 있고 카카오톡 아이디도 제가 올려놨으니까 네, 편한 대로 뭐 전화가 부담스러우시면 문자로 연락 주셔도 되시고 뭐 카카오톡으로 해도 되고.
네. 네. 아니면 저희가 문을 열어놨을 때 카페로 그냥 방문하셔서 차 한잔 드시면서 대화를 해도 괜찮고요.
네, 좋습니다. 같이 또 이런 나눔에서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에 동참해 주시면 좋겠네요.
음.
네네.
네네.
네, 오늘 또 이렇게 숨어있는 명찬양 들고 오셨습니다. 오늘 어떤 곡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은 곡은요, 나 주께 바라는 One Thing I Want 이라는 곡입니다.
네, 이 곡은 언제 발매된 곡인가요?
네, 이 곡은요, 레비스탕스라는 예배팀의 첫 번째 앨범인 이 나드에 수록된 곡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발매된 앨범에 수록된 곡입니다.
이 곡을 왜 추천하고 싶으세요?
네, 이 곡은요. 어, 우선 저의 대학 시절을 생각해보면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또 무엇을 하면 살아갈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도 알지 못한 채 죄 가운데 살고 있던 저였거든요.
음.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저를 구원하시면서 아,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셔서 이제는 내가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유업을 누리는 자로 살게 하셨구나 라는 그 기쁨이 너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적과 같은 삶이 너무나 감사해서 아, 이제는 단 한 가지 예수님, 오직 그분만을 예배하는 삶이 어, 저의 삶의 전부가 되어져 버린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나 주께 바라는 한 가지, 이 곡도 다윗의 고백이잖아요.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의 말씀으로 지어졌는데요. 말씀을 보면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라. 어, 이 말씀이 저의 소망함이 되고 또 그게 부르심이 되어서 지금의 삶도 계속적으로 예배하는 삶으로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너튜브에 예배를 올리는 것을 이제 보신 것처럼 저희는 멈추지 않고 어떻게 보면 결혼해서 <laughs> 지금까지 쭉 오직 예수님 한 분, 그분 앞에 내 전부를 드려서 예배하는 삶으로 묵묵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네.
참 또 이렇게 삶의 고백이 담긴 이런 찬양을 들고 오셨는데 음, 가사가 어떤 내용이에요?
맞아요. 네네.
예, 가사는 뭐 길거나 복잡하진 않아요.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면요. 나 주께 바라는 한 가지, 한 가지. 내 평생 주 전에서 주 아름다움 보는 것. 이 시편 이십칠 편을 지은 저자는 다윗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뭐 워낙 알다시피 다윗은 성경 인물 중에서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도 다윗 또는 데이빗이라는 이름이 많을 정도로 이제 이스라엘 역대 왕 중에서 가장 태평성대를 이룰 만큼 위대한 왕으로 손꼽히는 왕인데, 그런 그가 뭐가 부족했길래 돈이나 권력, 심지어 이성에 대한 것 역시 가질 수 있는 만큼 다 가져본 진짜 왕 중의 왕이었던 그였는데 그런 그가 시편 이십칠 편을 통해 고백하는 것, 내가 얘, 내 평생을 다해서 한 가지만 구하겠습니다라는 고백, 뭐냐면 바로 내 평생 동안 여호와의 집에서 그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겠노라고 고백을 하는 이 대목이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근데 저는 그 아름답습니다, 주님 아름답습니다라는 표현이 정말 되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어, 왜요?
아, 왜냐면 저는 도저히 그 하나님이 아름답다라는 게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면 그 보이지도 않는 분인데 아름답다? 뭐 어떤 분들은 뭐 웅장한 자연분들, 뭐 그랜드 캐년이나 아니면 위대한 자연의 풍광들을 보면서 뭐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본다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그래 확실히 저는 T인 것 같아요.
음.
T. 그러니까 그닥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너무나 그 추상적이었던 단어였기 때문에 왜 찬양에 종종 많이 등장하나요? 뭐 아름다우신, 주님 아름답습니다.
음.
근데 그런 게 등장할 때마다 저도 고백은 했지만, 저도 노래도 하고 멘트도 했지만 참 동의되지 않아서 마음이 되게 어려웠었거든요. 예배할 때마다.
음.
그래서 참 부끄럽지만 일 차원적으로 예수님을 상상을 해봤어요. 뭐 하나님을 상상도 해보고 왜 그런 이미지나 그림들 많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참고하면서 아, 아름답습니다. 주님 아름답습니다 하면서 그려보려고도 노력했지만 역시나 네, 저의 T였기 때문에 <laughs> 이해가 안 되고 이게 납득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아까 아내랑 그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저희의 삶에서 어떤 실질적인 구원의 경험들을 하는 시간들을, 그런 여정들을 이제 보내는 여-, 과정 중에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를 건지신 구원의 경험, 그리고 제가 굉장히 돈에 쩔쩔맸거든요. 근데 그 돈에 쩔쩔맬 수밖에 없던 나를 건지신 구원의 경험, 무엇보다 나 자신이라는 그 감옥에서 건지신 그 구원의 경험들을 실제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경험하면서 더욱 선명해지는 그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알게 되니까 아, 그 아름다움이란 표현이 절로 나오게 되는구나 라는 걸 저도 실제로 경험을 하게 됐고, 그제서야 무릎을 이제 탁 치면서 저도 고백을 하게 됐죠. 아하, 성경의 저자들이 그리고 찬양의 기사를, 찬양의 가사를 쓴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실제적으로 매일 경험을 하기 때문에 아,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구나.
음.
그 은혜가 너무 실제적이고 놀라워서 나오는 표현이 주님 아름답습니다 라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이 그 놀랍도록 섬세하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 나의 삶을 다스리고 이끄심이 확실해지니까 아, 아름답다라고 그 최고의 표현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알게 되니까 저도 이 고백이 저절로 되어지더라고요.
아.
예, 그걸 보면서 아, 다윗도 그러한 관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자신이 경험했던 모든 것들, 결국 자기의 몸과 혼의 영역들을 만족시키는 것이었다라는 게 저도 생각이 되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모든 것이 자기를 영원히 만족할 수 없고, 이 시편 이십칠 편이 배경이 그 아들인 압살롬에 인-, 인해서 살인의 위협을 피해 도망가는 비참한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그 상황에서도 야, 결국 나를 지키고 보호하는 건 전쟁이 눈앞에 펼쳐져도 태어날 수 있는 그 평안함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실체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평생토록 바라는 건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지금 전쟁이 끝나는 것도 아니고 나의 생명이 영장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주님의 아름다움을, 주님의 그 성품, 주님의 본성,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을 더, 더 깊게 그리고 더 선명하게 더 가까이 좀 더 풍성히 알고 싶다는 고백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이런 고백이 이 가사에 깊이 담겨 있음을 찬양을 하면 할수록 발견될 수 있어서 예, 이 찬양을 같이 나누고 싶고 또 함께 부르면서 더 깊은 은혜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T라서 한동안 저도 그런 목사님과 똑같은 생각이 있었거든요.
네,
대체 그 주님의 아름다움이 뭐지?
맞아요.
음.
음.
저는 그 사랑한다라는 것도 굉장히 많이 고백을 하잖아요. 뭐 주님 사랑해요 하는데 와, 그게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
네.
사랑, 하나님을 사랑한다?
음.
뭐 어떻게 해야지? 정말 좀 그래서 제가 심지어는 제발 좀 사랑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를 할 정도로, 왜냐면 말씀에도 나오잖아요.
음.
그가 먼저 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나를 사랑할 수 있다. 와, 그래서 한동안 막 되게 애썼어요. 주님 사랑 좀 하게 해주세요. 주님 사랑 좀 느끼게 해주세요 했는데 결국에는 그더라 삶의 연단과 고난이 지나고 나니까 아, 주님이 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었구나라는 거. 결국 그 모든 상황 상황 가운데서 실제적인 그 복음이 뭔지 그 구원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가면서 말씀을 통해 또 교제함을 통해 알아가니까 아, 아까도 고백했듯이 그 한치 오차도 없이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그 놀라운 섭리 때문에 최고의 표현이 아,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아름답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지더라고요.
음. 네. 어, 좋네요. 진짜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오늘 또 이거 방송 들으면서 아, 이런 뜻이었구나 이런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이 곡을 이제 직접 두 분이서 부르실 거잖아요.
네네.
좀 주의해야 될 부분 있을까요?
음, 뭐 이 곡은 뭐 저희가 이 앞전에 이제 소개했던 곡들처럼 뭐 리듬이 복잡하거나 쪼개지는 그런 어려운 곡은 아니에요. 근데 앞서 이야기했듯이 내 깊은 그 내면의 갈망을 고백하는 곡이기 때문에 단순하지만 무게감 있게, 그리고 음 하나하나 가사 하나하나를 눌러가는 느낌으로 부르고 말하듯이 부른다는 느낌으로 찬양을 하면 아마 성도분들도 이 찬양을 같이 고백하는 분들도 깊은 은혜를 누릴 수 있으실 겁니다.
네. 특별히 어떤 분들께 이 곡 추천하고 싶으세요?
요즘 저희가 청년들과 복음을 나누면서, 어, 청년분들이 모두는 아니겠지만 대부분 신앙생활을 하나님을 위해서 아니면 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그 무거운 짐처럼 힘겨워하는 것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요.
어, 세상에서도 할 게 너무 많아요. 근데 또 교회에 오니까 교회에 와서도 할 게 너무나 많다고 이렇게, 어, 어려움을 좀 토로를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저희가 이 곡을 통해서 예수님의 진짜 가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심, 그것을, 어, 알게 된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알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 저절로 단 한 가지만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음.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곡을 통해서 아, 예수님의 아름다우심으로 인해 내가 예수님 때문에 살아갑니다. 그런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숨어있는 찬양 찾기 숨찬에서 소개해드리는 명찬양은요, 레비스탕스의 나 주께 바라는 One Thing I Want입니다. 지금 바로 목사님과 사모님의 듀엣으로 라이브 청해 들으면서요, 저는 다음 주 숨찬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숨어있는 찬양 찾기는 강원CBS 유튜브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주께 바라는 한 가지, 한 가지, 내 평생 주 전에서 주 아름다움 보는 것, 나 주께 바라는 한 가지, 한 가지, 내 평생 주 전에서 주 아름다움 보는 것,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경배해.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찬양해 영원히.
나 주께 바라는 한 가지, 한 가지, 내 평생 주 전에서 주 아름다움 보는 것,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경배해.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찬양해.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경배해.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찬양해. Only your face, only your beauty is my one thing. Only your face, only your beauty is my one thing. Only your face, only your beauty is my one thing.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경배해. 주님만, 주님만, 찬양해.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경배해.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찬양해. 영원히, 영원히.